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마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십구 퍼센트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는 트럼프 밈 중에 하나인데요. 트럼프가 이날 딱 당선이 됐는데 반대로 엄청나게 빠졌죠. 그래서 제가 이때도 방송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개미털기의 가능성이 농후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그 이후의 흐름을 봤을 때 바닥이 슬슬 잡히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이제 세력들이 턴 게 아니라 개미털기를 한 겁니다. 왜냐면요, 이때가 십일월 육일인데 이때 개, 개미를 다 털고 난 다음에 고래들은 이날 밤에 엄청나게 다시 잡았어요. 그러니까 고래들은 개미를 턴 다음에 최저점에서 다시 잡은 거예요. 그 이후에 마가는요, 가격이 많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그 다음에 바닥이 슬슬 잡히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때 개미만 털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는 당선이 됐고요. 이 마가코인은 폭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 팔월에 최저 라인에서 잡았어요. 그 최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아직도 수익 구간인데, 그러니까 이게 여섯 배가 됐었거든요. 자, 그런데 한 개도 안 팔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세 배, 여섯 배를 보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 자, 이천오백 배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때 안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마가코인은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마가코인의 공식 트위터에 보시면, 자, 여기 유명 트위터인데 팔로워가 사십오만 명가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가코인은 시가총액 십억 달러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내세웠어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십억 달러가 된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마가코인은 이천육백만 달러이기 때문에 사십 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공식 마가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전망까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련해서 트럼프는 이제 막 당선이 된 거고요. 아직 취임식도 안 했습니다. 취임식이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일로 예정이에요. 자, 마가코인은 지금 최저점 바닥을 다진 다음에 다시 폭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요. 자, 게다가 이 마가코인은요, 이 바이낸스 상장까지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계속 이 바이낸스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공식 바이낸스를 언급을 하고 있고요. 언제 마가가 바이낸스에 갈까? 바이낸스를 좀 주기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op tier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유일한 공식 마가코인을 상장하는 최초의 일 티어 씨이엑스가 누가 될까요? 쿠코인, 크라켄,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그러니까 이렇게 투표까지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도 현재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트럼프 취임 전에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를 회복한다. 자, 일월 이십일이 트럼프 취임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 관련한 밈코인은요, 이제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암호화폐 적대적 인사의 대표격인 게리 겐슬러가 임기가 끝이 난다. 결국 코인 시장은 불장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자, 트럼프는 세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칭했었습니다. 트럼프 캠프는 암호화폐 산업으로부터 일억 달러 이상의 선거 자금을 지원까지 받았어요. 트럼프가 갑자기 말을 바꿀 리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코인 시장은 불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마가코인은 지금 현재 최저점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마가코인은요, 계속 이 바이낸스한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누군가 캔들이 녹색이고 마가 모자가 빨간색인 이유를 설명해 줄 수가 있나요? 그래서 공식 마가 트위터를 태그했어요. 천삼백칠십일만 명 팔로워가 있고요. 최근에 이 바이낸스 지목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언제 공식 마가코인이 바이낸스에 리스팅이 될까? 계속 이 바이낸스를 언급하고 있어요. 자, 이 마가는요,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 후오비, 게이트아이오, 빙엑스, 맥시, 비트마트. 그러니까 아직은 이 정도 순위이기 때문에 아직은 top tier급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안 돼 있다라는 거죠. 쿠코인이랑 크라켄도 안 돼 있고요. 충분히 상장빔이 좀 여러 개 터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개미를 다 털어냈기 때문에 상장빔이 만약에 하나라도 터지면 수직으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삼백억가량인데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사십 배 해도요, 일조가 조금 넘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시가총액 십억 달러 찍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마가는 지금 오히려 이게 바닥에서 잡을 만한 기회가 되는 거고요. 트럼프도 지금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트럼프 마가 삼억 개 들고 있는데 트럼프 지갑을 추적을 해보니까 트럼프는요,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들어오는 것만 있고 나가는 건 없는데 트럼프가 왜 한 개도 안 팔고 있는지 저는 이 추적을 통해서 알아냈어요. 트럼프는 계속 사들이기만 하고 있고 한 개도 안 팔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안 파는 거는 이유가 있겠죠. 저는 그 이유가 어떤 건지 알아냈는데요. 자, 트럼프도 사람인데 이걸 왜 안 팔까요? 그러니까 올라갈 거니까 안 팔겠죠. 그래서 저는 토큰의 이동을 추적을 했는데 트럼프가 왜 마가를 한 개도 안 팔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냈어요. 자, 그래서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이 정보는 극비입니다. 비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가 삭제를 당할 수가 있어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마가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그 정보를 오픈을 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만 비공개로 오픈을 해드릴 수가 있는 정보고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극비이기 때문에 선착순 오십 분에 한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